안녕하세요 여러분, 헤일리입니다. 제가 이제 정말 오랜만에 돌아왔죠. 정말 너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한동안 또 많이 바빴어서 제가 이제 다음부터는 저희 또 만나요 이런 말을 <laughs> 영상의 끝에 넣지 말아야 할 것 같아요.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리고요. 이제 저희 영상을 봐주신, 그전 영상들을 봐주신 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비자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8월 말이 워킹홀리데이 비자로는 이제 만료가 되는 날인데, 사실 제가 뉴질랜드에 있으면서 내가 경험해보고 싶고 얻고 싶은 거는 충분히 얻었다라는 생각을 해서 원래는 한국으로 돌아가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한 가지를 정말 하고 싶었는데 못한 게 있다고 하면, 굉장히 이제 뉴질랜드가 운전을 하기가 되게 좋은 나라예요. 교통체증도 막 한국만큼 심하지 않고 아무래도 그 면적 대비 인구수가 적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운전을 조금 더 해보고 싶다. 운전을 조금 더 열심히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조금 더 있기로 결심을 해서 저는 이제 워크비자를 받기로 했습니다. 아직 비자가 나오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저는 그렇게 워크비자를 받기로 했고, <laughs> 제가 그전 영상에서 언급은 안 했는데 그 전에 이제 설명글에 한번 적은 적이 있어요. 차를 샀다가 교통사고가 나서 제 차는 폐차를 했고 반년 전에 이번에 그래서 새로운 차를 또 샀습니다. 제가 이번 운전에서는 정말 무사하도록 <laughs> 다 같이 응원해 주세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운전을 굳이 사실 안 해도 되는데 운전을 꼭 그렇게 배워서 가려고 하는 이유는, 저는 사실 한국에 들어간다고 해도 한국에서 계속 지내고 싶은 마음보다는 다른 나라를 또 나가보고 싶은 생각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미 뉴질랜드에서 워킹홀리데이라는 경험을 했고 다른 나라로 나가게 되면 저는 아이들도 좋아하고 그래서 나니 오페어라고 하죠. 이제 오페어 나니로 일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제 운전을 열심히 연습하다가 가려고 합니다. 이렇게 짤막한 저의 이제 근황 소식이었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워킹홀리데이 많은 분들이 이제 비자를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 선착순이 마감이 됐다고 어떻게 얘기를 들었어요. 정말 너무 축하드리고 많은 분들이 한국에 계시면서 많이 설레어하고 떨려 있고 걱정도 많이 많으실 텐데 걱정은 내려놓으시고 정말 열심히 많이 알아보고 오는 만큼 정말 그 걱정이 <laughs> 내려갈 테니까 더 많이 알아보시고 공부도 많이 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해오시면 고생길이 조금 덜해요. 응?
그리고 이제 오기 전에 제가 이제 빠르게 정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이제 그런 준비 물품이 있어요. 사실 필수는 아닌데 제가 개인적으로 만약에 내가 다시 초창기로 돌아가서 이제 뉴질랜드가 첫 나라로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준비를 한다, 또는 또 다른 나라를 가게 된다라고 하면 제가 이것들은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빨리빨리 얘기할게요. 첫 번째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의약품. 이제 한국에서 가지고 올 수 있는 약 같은 거를 최대한 많이 가지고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짐을 쌀 때 사실 약에 대한 생각을 아예 하나도 못했었는데 제가 아는 언니 중에 이제 호주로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오신 언니가 계세요. 근데 이제 언니가 이제 뭐지? 너 이거 안 샀을 것 같아서 샀다 이러면서 이제 약국에서 일반약을 종류별로 다 쓸어 왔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지도 못한 거를 사랑해 이렇게 하고 이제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유용하게 잘 썼어요. 왜냐면 여기서는 전부 다 파나돌, 이제 성분은 파라세타몰이고 그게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이랑 같은 성분인데 대체적으로 여기는 아프면 거의 다 파나돌을 먹고 파나돌 이부프로펜 이렇게 약국을 가도 병원을 가도 그렇게 그냥 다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병원은 안 가봐서 사실 모르겠어요. 교통사고 났을 때 타이레놀 그 파나돌을 처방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생각보다 한국의 일반 약이 굉장히 잘 드는 사람이어서 저는 도움이 진짜 많이 됐어요. 종류별로 뭐 소화제, 진통제, 뭐 지사제, <laughs> 지사제는 한 번도 안 먹어보긴 했지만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왔어요. 뭐 이게 소염제 그런 성분, 소염제? 뭐 그런 성분이 아니고서는 규제가 딱히 없는 걸로 알거든요. 물론 일반 약을 구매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게 이 약이 그 나라로 뉴질랜드로 들어와도 되는지 성분은 이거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긴 해요. 저도 이제 일반 약을 딱 받았을 때 그 성분들을 전부 다 써가지고 이게 가능한지 비교를 해봤던 것 같아요. 여쭤봤나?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근데 일반 약에는 딱히 뭐 그런 큰 규제가 있는 그런 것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약을 정말 가지고 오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뭐 만약에 일반 약이 나한테 잘 듣지 않는다 이러면 굳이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여기도 병원 있고 약국 있어요. <laughs> 다만 조금 비싸다, 많이 비싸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저는 사실 한국에서 조금 뭐 친구들이랑 놀러 나가는 거 좋아하고 술 마시는 거 좋아하고 그랬던 성격이었어가지고 그리고 뭐 이렇게 막 예쁜 옷 입고 제가 봤을 때 예쁜 옷 <laughs> 입고 이제 나가는 거 이런 거 좋아했었어요. 좀 약간 꾸미기 좋아하고 그랬어가지고 근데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간다고 그러면 많은 분들이 편한 옷을 많이 추천을 해드리더라고요. 근데 저는 반대로 예쁜 옷을 많이 가지고 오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왜냐하면 편한 옷 같은 거는 너무나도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물론 한국보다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예쁜 옷의 경우 정말 내가 꾸미고 나가서 놀고 싶어. 새로운 친구들 사귀었어. 도시에 와서 나랑 펍 가서 hanging out 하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예쁜 옷을 입고 가고 싶은데 나는 워킹홀리데이로 와서 난 농장일 할 거 생각해가지고 맨날 맨투맨 패키지 검정색으로 이렇게 싸왔어. 그러면 이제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내가 입고 싶은 옷 입고 나가서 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예쁜 옷을 많이 싸왔는데 후회가 한 개도 없습니다. 왜냐면 여긴 예쁜 옷이 엄청 비싸요. 예를 들면 한국의 보세 옷 같은 퀄리티의 같은 디자인 정도의 옷이 여기 오면 기본적으로 진짜 뻥이 아니고 5배에서 10배 이상은 비싸기도 해요. 정말. 물론 요즘 한국의 옷들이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한 3년 전 기준으로 따졌을 때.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입고 싶은 옷 다 챙겨왔거든요. 진짜 무리를 해서 너는 워홀러가 짐이 왜 이렇게 많니? 이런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정말 후회가 하나도 없고 여기 왔을 때도 저는 이제 웰링턴 수도로 처음에 정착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 왔을 때 사람들, 한국인들 이제 만나게 되면 저는 짐이 많아요. 예쁜 옷 많이 들고 왔어요. 이렇게 하면 아, 잘했다고. 진짜 이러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저도 파티 가는 거 좋아하고 새로운 친구들 사귀는 거 좋아하고 이래서 밖에서 옷 사려면 정말 너무 비싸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저는 예쁜 옷을 들고 오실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팜, 농장에서 일을 할 거야. 나는 이제 도시에서 생활을 하지 않을 거야. 이러신 분들에게는 물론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정말 따뜻하고 편하고 comforty한 자기가 익숙한 그런 옷들을 잘 챙겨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저는 눈이 정말 나빠요. 지금 투명 렌즈를 꼈는데 눈이 정말 많이 나빠요. 근데 이제 지금은 투명 렌즈를 껴서 사실 상관이 없는데 투명 렌즈는 여기서 쉽게 구매할 수 있어요. 원데이 아큐브? <laughs> 근데 한국에 있을 때는 제가 원래 그 서클 렌즈를 꼈었거든요. 이제 색깔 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조금 내 눈에 예쁜 거, 그거를 이제 그게 기억이 안 나네? 그냥 그 성분이 조금 괜찮은 거 있잖아요. 산소 투과율 높은 거. 어쨌든 그걸로 이제 제가 쓰는 그 브랜드, 특정 브랜드의 렌즈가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 한 달짜리용으로 한 12개월치 딱 1년치를 들고 왔었어요. 근데 이제 그건 다 써서 이제 사라져버렸고, 저도 제가 이렇게 오래 있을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다 써서 사라져버렸고, 이제는 이제 one day Acuvue를 계속 여기서 주문해서 쓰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특정 브랜드의 렌즈를 선호하고 그게 나한테 내 눈에 너무 잘 맞는다 그렇게 하시면 렌즈도 넉넉하게 준비해 오실 것을 이제 추천드립니다. 같은 맥락으로 전 눈이 많이 나쁘기 때문에 안경도 그 전에 기존 거 하나랑 새 걸로 스페어를 하나 맞춰왔어요. 근데 이제 2년이 지나니까 이제 닳고 닳아서 전부 다 기스가 나고 아주 장난이 없습니다. 저도 이제 안경을 새로 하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원래 안경을 맞춰오는 거는 추천드리기가 조금 애매한 게, 안경이 원래 반년에서 1년 사이에 한 번씩 검사를 해서 새로 맞춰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본인 시력에 맞춰서. 그래서 이렇게 오래 쓰는 거는 이제 좋은 그게 되지 못할 것 같지만, 저는 그냥 그런 거에 나의 건강에 업데이트를 그렇게 자주 해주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쓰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하게. 왜냐면 여기는 안경값이 또 비싸요. 안경을 맞추려면 그 처방전이 또 필요해요. 그 prescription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그거를 가서 의사를 보고 처방전을 받고 그것만 해도 돈이 조금 많이 깨지는 걸로 들었어요. 그냥 뭐 그렇다 하더라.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처방받고 내 도수를 안다고 해도 못 맞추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처방이 없으면. 처방을 받고 안경값도 정말 비싸요. 안경값이 정말 너무 비싸요. 테도 비싸고, 저는 안경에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닌데 한국에서 한 10만 원? 15만 원? 이 정도의 테를 샀었던 것 같아요. 아, 아니다. 저는 안경 알을 10만 원, 15만 원 이 정도 하면 정말 한국에서 좋은 알을 맞췄던 것 같아요. 안경 테는 정말 많이 저렴한 걸 많이 썼습니다. 아니면 이제 안경 알은 맞추고 싶다 이러면 안경 테를 여분으로 하나 질리지 않게 들고 오시는 것도 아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 이외의 것들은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좋은 정보를 제공하고 계셔서 저는 그것보다 <laughs> 더 잘할 수 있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정말 이 이외의 것들은 정말 너무나도 잘 알아보시고 정말 조심히 잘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짧게 개인적으로 워킹홀리데이에 있어서 추천드리는 것들이 있었고요. 오늘은 이만 이제 또 시간이 후딱후딱 지나서 벌써 12분이 지나버렸어요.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정말 너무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